정말로 엄청 무서운 알츠하이머 예방에 좋은 음식 종류 3가지. 나이가 들수록 걱정되는 질환인 알츠하이머. 1분 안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볼게요. 첫째, 등푸른 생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 인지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일주일에 2번 이상 꼭 챙겨 드세요. 둘째, 베리류와 녹색 잎채소. 블루베리, 딸기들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기억력 향상에 좋고요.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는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해 뇌세포 보호에 기여합니다. 셋째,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로 뇌신경을 보호해줍니다. 요리할 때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사용해 뇌 건강에 좋은 지방을 섭취하세요. 건강한 식습관으로 뇌 건강을 지켜나가세요.